다니엘 오백오십구 후엠아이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생활 가운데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무엇을 해야 되는지 참 하나님께서 그런 지혜와 명철을 또 배우게 하시고 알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 분의 기적, 그것이 제 일생의 제 삶 가운데에서의 루틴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하루의 시작, 또 다니엘 기도, 중간중간 또 하루를 마감하면서 하루를 돌아보는 이 루틴의 삶이 얼마나 귀한지를 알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런 생활의 지혜를 배우게 하시고 또 실천하게 하시고 훈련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, 또 청지기 삶, 아버지 하나님, 제 삶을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신 삶으로 이끌어가 주시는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. 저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, 저의 루틴, 이십사 시간의 그 루틴의 삶이 하나님께서 참 빛으로 만들어 주시고 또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신부로서 준비되게 하시는 아버지 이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너무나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